어, 최근 우리 경제가 심상치 않습니다. 환율이 한때 천사백 원대를 넘어서는 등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나 기록했던 수준으로 매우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당장 급한 불은 껐다 해도 환율이 천사백 원, 천사백오십 원대까지 올라갈 것이라는 우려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주식시장도 급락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중동 정세의 악화와 함께 미국 시장의 과열로 미국 금리 인하 가능성도 희박해지면서 강달러로 인한 고환율, 고금리가 상당 기간 지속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아이엠에프가 각국 중앙은행들의 금리 인하를 서둘러서 안 된다고 권고하고 있는 것도 세계적인 고금리 기조가 계속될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창용 한은 총재도 물가가 목표 수준으로 가는 확신이 들 때까지 긴축 기조를 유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무능과 무책임으로 우리 경제가 대외 환경에 취약하게 노출되어 있는 가운데 서민과 중산층의 민생과 기업이 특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올 삼월 수입 물가는 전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올라 삼 개월 연속 상승했습니다. 이 지표는 중동 불안 요소가 반영되지 않은 것으로 향후 더 힘든 고물가 상황이 이어질 것입니다. 이로 인해 우리 기업은 원가 등 생산비용 상승 압력으로 수출 경쟁력이 떨어지고 내수 부진으로 실적이 약화되면서 설비 투자와 연구개발 여력까지 떨어지는 등 장기적 전망까지 악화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아울러 고물가가 장기화로 서민과 중산층의 생활 부담과 취약계층의 어려움도 가중되고 있습니다. 우리 기업이 외화로 빚을 낸 대외 채무도 급증해 고환율에 따른 이자 비용 부담까지 커지고 있습니다. 아, 현재 우리 기업의 대외 채무, 채무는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 역대 최대인 이백이십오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정부가 가장 필요한 때입니다. 정작 국민과 기업이 가장 필요할 때 윤석열 정부는 보이지 않습니다. 때를 놓치면 코로나 이후 반복되는 위기 상황에서 한계에 달한 민생이 회복 불능 상태에 빠질 것입니다. 여야가 함께 머리를 맞대고 민생을 안정시키고 경제를 살리라는 것이 이번 사월 총선의 민심입니다. 소상공인 이자부담 경감과 저금리 대환대출 확대, 전기요금 등 에너지 비용 지원 등 민생회복 긴급조치를 즉각 실행하고 기업의 대외 채무의 안정적 관리와 수출 경쟁력 강화를 위한 방안을 적극적으로 강구해 나가야 합니다. 아울러 경제위기 극복과 민생경제 안정을 위해서 시급하게, 어, 여야는 추경 예산 편성에 함께, 어, 지혜를 모으고 협력해야 할 때입니다. 정부도, 어, 긴축이라는 비현실적인 목표에 집중하면서 재정도 악화되고 경제도 어, 더 나빠지는 이런 악순환의 굴레에 들어와서는 안 됩니다. 어, 적극적인 재정 확대 정책을 통해서 경제도 살리고 도리어 그 우리 경제가 살아난다면 정부가 그렇게 그 강조하고 있는 재정 건전성도 좋아질 수 있다. 어, 이런 측면에서 정부 경제, 정, 정부 경제와 재정 정책의 에, 전환이 필요합니다. 아, 낡은 낙수 효과에만 매달리지 말고 어, 보다 이 정, 경제 정책에 적극성을 갖고 임해야 될 때입니다. 어, 정부는 이러한 일에 대해서 국회와 함께 지혜를 모아서 추경 편성에도 어, 적극적인 의지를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어, 윤석열 정부와 어, 경제팀에게 어, 각성을 촉구합니다.